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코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좀 이쁜 옷을 입고 싶어서 입었는데 말려 올라가가지고
이게
저는 요즘 영상을 찍는 게 조금 무서워요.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올린 영상이 꽤 많잖아요. 근데 제일 최근에 어떤 영상에 댓글이 달렸어요. 아, 그 보면 볼수록 영상이 다 똑같은 것 같아. 근데 사실 저도 아, 이 장면 다시 보고 싶은데 하고 찾으려고 하면은 다 <coughs> 다 일주일 브이로그고 다 겟레디윗미니까 그래서 나도 뭔가 계속 내가 찍으면서 아, 저번 영상이랑 똑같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근데 나는 너무 무서운 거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조명을 켜줄게요. 왜냐면 조명이 꺼고 차이가 크거든. 차이가 크죠 여러분? 오늘 그냥 편하게 메이크업 해보도록 할게요. 뭐든 편할 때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제가 저번 주에 어떤 영상 올렸냐면 설레는 썰풀기 영상 올렸어요. 근데 진짜 반응이 레전드로 핫한 거예요. 어제 올렸거든요. 근데 벌써 조회수가 십팔 점 일만. 이렇게 조회수 잘 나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나 아직 굳건하구나. 나 아직 유튜버구나. 이런 생각들. 아무튼 저번 주에 그 영상 올렸는데 막 댓글에 이런 댓글들이 있는 거예요. 궁금하시면 여기 있는 이거 링크 타고 보고 오시면 되고요. 이 썰 옛날에 어디서 본 거 같다. 릴스에서 본 거 같다. 와코님이 올리신 거냐. 근데 내가 진짜 어디 가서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 내가 차여가지고 쪽팔려서 짝사랑을 했다는 것도 친구한테 얘기를 안 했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제 비슷한 걸 봤다는 것들을 찾으려고 네이버에 뭐라 쳤냐면 <laughs> 고백 설레게 거절하는 방법, 고백 설레게 거절하는 문자 막 이딴 거 쳐가지고 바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대충 느낌이 비슷하긴 한데 혹시 오해하실까봐. 아무튼 그건 제가 아닙니다. 뭔가 그냥 그분도 되게 다정하게 고백을 거절하신 분이시더라고요. 아무튼 그 말을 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 영상 댓글에 또 얘기가 진짜 많은 게 아, 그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 이런 댓글이 진짜 많아요. 자료화면으로 띄워주겠습니다. 제 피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바로 이 친구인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근데 제가 짜잔! 보이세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웰라쥬 앰플인데 이번에 요 망그러진 곰이랑 콜라보를 했대요. 내 최애 앰플에 내 최애 캐릭터 조합 어쩔 건데. 아니 그리고 이 투명 파우치가 진짜 귀여워요. 요 파우치에 있는 요 망고미부터 수면 잠옷을 입고 있는 요 망고미, 자고 있는 망고미? 진짜 이거 자체가 진짜 너무 귀여운데 솔직히 제 취향적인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키캡이에요. 키캡 키링! 아니 그냥 애초에 이런 키캡 키링만으로 너무 귀여운데 여기에 그려진 망고미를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여러분. 아니 이 아기 망고미 뭐야? 아니 어떻게 화장품 사은품으로 키캡 키링을 만들었지? 진짜 감다살이다 이건. 웰라쥬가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얘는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백 앰플인데요. 원래 앰플이 좀 끈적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토너나 미스트 같은 걸 사용하는 편인데 여러분 이 제형 보이세요?
얘가 되게 가볍게 슥 흐르고 바르고 나서 끈적임도 전혀 없어서 없어요. 끈적임이 없으세요. 전 이제 화장하기 전에 속건조 잡아줄 때 무조건 필수템으로 사용하거든요. 얘가 피부 속 삼십 층까지 흡수되는 앰플인데다가 속수분을 완전 충전시켜줘가지고 피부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막 그런 밸런스 게임 있잖아요. 블러셔를 포기할지 기초 화장을 포기할지. 그럼 저는 무조건 블러셔 포기하거든요. 왜냐면 난 기초 화장이 없으면 안 돼. 저는 화장하기 전에 무조건 기초를 잘 잡아줘야 돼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유독 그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자리를 가는데 내가 기초 화장품이 없어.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백 앰플이 없어. 그럼 그냥 피부 화장을 안 해요. 안 하는 게 훨씬 나아요. 안 그러면 갈라지고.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 그러니까 원래도 추웠는데 추웠다 안 추웠다 추웠다 안 추웠다. 근데 이게 온도도 온도인데 바람이 완전 칼바람이잖아요. 제 피부 웰라쥬 덕분에 광명을 찾았다. 광명이다. 여러분 이거 한 번만 사용해보셔도 속건조가 잡힌다는 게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이 아실 것 같아서 긴 말 하지 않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크림까지만 바르고 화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 유독 제 화장품 정보 물어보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최대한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혹시 제가 생략한 게 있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지금 휠체어에 앉아있거든요. 보여줄 수 없어. 왜냐면 나 지금 촬영하려고 윗도리만 입고 아래는 반쭈만 입어가지고 저 지금 휠체어에 앉아있어요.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안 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 잘 모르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얼마 전에 다리 두 짝을 다 다쳤습니다. 어쩌다가. 제가 다음번에 영상으로 다리 두 짝을 다 <laughs> 잃게 된 사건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사실 그래가지고 원래 저번 주에 브이로그를 찍고서 이번 주에 올린 영상이 브이로그가 될 예정이었는데 다리 다치는 바람에 브이로그를 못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 주 연속 메이크업으로 찾아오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지금 삼 주 연속 일주일에 두 개씩 올리고 있어요. 잘했죠? I did my best. 나도 최선을 다했어. 와우. 렌즈가 정말 차이가 크죠? 렌즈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렌즈를 빨리 끼기 시작하면은 눈이 빨리 망가진대요. 뭐 당연한 말이긴 한데 근데 안 돼. 나는 할머니가 돼서도 직경 십삼 점 팔의 이 렌즈를 끼지 않으면 외모 정병이 올 것 같아요. 메네라 할머니가 될 것 같아. 마이피픈 피픈티크 그란데 블랙. 저는 진짜 베이스를 완전 꼼꼼하게 하거든요. 피부 화장이 무너져 보이는 거를 너무너무 싫어해서 저는 피부 수정 화장 이런 것도 귀찮아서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한번 화장할 때 제대로 베이스를 깔아줘야 되는데 기초를 아까처럼 저렇게 끈적임 없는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백 앰플처럼 그런 앰플로 기초를 완벽하게 해놓은 다음에 이런 베이스 프라이머 같은 거, 연작 skin perfecting protective base prep 이런 걸 해주면은 화장이 더 쫀쫀하게 피부에 붙어요. 그래서 들뜸이 조금 덜한 느낌? 이거 얼마 전에 친구 집 가서 놀다가 기억이 난 건데 아 진짜 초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별로 친하진 않았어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이름이 특이했어요. 뭐 이유이처럼 앞글자 뒷글자가 같은 글자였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반장 선거 나가서 아 저는 앞으로 해도 땡땡땡 뒤로 해도 땡땡땡 누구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앞뒤가 똑같은 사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반장 선거에 나가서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친구 이름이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 사건이 얼마 전에 떠오른 거예요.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 우리 아빠가 걔네 아빠였던 사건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여러분? 사실 저도 진짜 어렸을 때라 기억이 정확히 나지 않는데 저도 완전 잊고 살다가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 어머니가 이 사건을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 맞다. 아 그런 일이 있었지. 애들끼리 반 뒤에서 다 같이 모여서 공기놀이를 하다가 어쩌다가 부모님 얘기가 나오게 됐어요.
줌바이 정샘물 메이크업 픽서인데 사실 얘가 정샘물에서 파는 물 미스트가 따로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비싸서 왜 다이소에 정샘물이 들어왔더라고요. 다이소에 샀는데 어 비슷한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피부에 붙어 보이세요? 피부 완전 메마르고 사막이었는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윤광 차오른 거 보이시죠? 아무튼 그렇게 공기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어쩌다가 부모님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막 그냥 막 자랑하는 그런 거였어요. 우리 엄마 아빠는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이렇게 서로의 부모님을 자랑하는 그런 타임이었는데 저도 제 차례가 돼서 얘기를 했죠. 우리 엄마는 뭐 이렇고 우리 아빠는 뭐 이래. 기억이 안 나는데 나도 뭐 엄마 아빠 자랑을 했겠지? 그 여자 이름이 일오칠칠이라 했을 때 그 일오칠칠이가 저를 막 째려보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뭐지? 싶었어요. 근데 지금 제 성격이었으면 누가 째려봐도 그냥 왜 저래 하고 넘겼을 텐데 그때 저는 쌈딱이었어요. <laughs> 그때 저는 세상에서 제가 제일 잘난 줄 알았거든요. 반에서 공부를 잘하는 편이었고 전 제가 무언가를 잘한다는 사실에 심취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어렸을 때니까 이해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너 나 왜 째려봐? 근데 걔가 갑자기 네 아빠 아니야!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아니 무슨 소린가라고 깊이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우리 아빠가 아니라는 게 뭔 뜻이지? 너무 어렸을 때 기억도 안 나요. 저 잊고 살았다니까요. 어, 물어봤겠죠. 우리 아빠 아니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겠지. 물었으니까 상황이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됐을 거야. 근데 그때 걔가 했던 대답이 네 아빠 아니고 우리 아빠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뭔가 잘못됨을 느꼈어요. 너무 잘못됨을 느껴서 울었어요. <laughs> 근데 정확히 진짜 정확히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울었고 아노아 결 쿠션 공이 라이트 싸우고 그게 되게 큰 몸싸움까지 번졌어요. 되게. 내가 막 밀치고 걔도 나 밀치고 막 걔가 내가 자꾸 막 이렇게 흔들고 옆에서 애들이 야 왜 그래 왜 그래 이러고 우는 애도 있고 그건 기억이 나요. 왜냐면 그 다음에 선생님이 들어오면서 우리 반 선생님 아니었고 옆반 선생님이었는데 어머 어머 너 왜 그러니? 이렇게 선생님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못 읽어요 여러분. 캡처해가세요. 못 읽어. 일본어. 도현이는 아빠가 내 아빠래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선생님이 그걸 듣고 너무 당황하신 거지. 막 난리가 났었어요. 친구들이랑 집 가서 엄마 도현이네 아빠가 내 아빠래. 조금 난리가 났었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 해명을 깜빡할 뻔했네. 이게 알고 보니까 어떤 거였냐면 이제 저희 아빠가 학부모가 학교에 오는 뭐 그런 거 때문에 학교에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걔가 우리 아빠를 본 거지. 우리 아빠를 보고서 반해버린 거야. 근데 그게 남자로서인지 아빠로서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자기의 이상적인 남성상이었던 거야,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가 진짜 듬직한 곰상이거든요. 키도 진짜 크고 코트도 진짜 잘 어울려. 그게 <laughs> 남자로서인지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아빠로서인지는 알 수 없지만 걔는 이제 계속 생각을 했던 거죠. 우리 아빠를 <laughs> 마음속으로. 그래서 거기서 발끈했던 게 아닐까. 왜냐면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원래 평소에 살짝 재수였다고. 그러면서 동요대회 나가고 한문대회 나가고 수학경시대회 나가고 그리고 진짜 선생님이 저를 많이 아껴주셨는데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진짜 걔 얄미울 수준이었거든요. 솔직히 나였어도 내가 진짜 얄미울 것 같긴 해. 돈키호테에서 산 스핀 파우더입니다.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난 완전 까먹고 있었는데 우리 아빠가 남의 아빠가 되었던 사건. 제목만 들으면 너무 무섭죠? 저는 늘 말하지만 눈썹을 그리면서 어떻게 말을 할까? 저도 대충 색 채울 때 정도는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처럼 선을 그릴 때는 말을 못하겠다. 나 목소리 왜 이래?
아, 아, 블록버스터.
이제 알아채줄래? 여러분 드라마 보셨어요? 이 사랑 통역되나요? 보셨어요? 안 봤으면 제발 봐주시길. 솔직히 저도 별 기대를 안 했어요. 왜냐면 고윤정님하고 김선호님하고 나이 차이가 열 살이래요. 몰입이 안 될 것 같아서 별로 보지 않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넷플릭스 아이디가 없었어요. 이제 이번에 넷플릭스 아이디를 결제를 하면서 한번 봤는데 아니 왜냐면
없어요 지금? 누가 봐도 수빈이랑 지금 얘기하려고.
이거 볼 때가 아닌데. 아, 내가 솔로저 리액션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계속 보게 되네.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맞아, 이 사랑 통역되나요? 이 얘기하고 있었잖아. 그쵸? 죄송해요. 그리고 정말 죄송하지만 브로우 정보는 제가 몰라요. 왜냐면 이거 제가 민서 거를 뺏어온 거예요. 일본에서 제 거랑 교환을 했거든요. 그래서 몰라요. So 죄송. 아무튼 제가 그거를 저녁 여덟 시쯤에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다 봤어요. 뭔가 지금껏 본 적 없는 그런 드라마 같은 느낌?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요즘 드라마가 사실 세련된 드라마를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미감도 그렇고. 근데 아, 너무 괜찮았다. 그 영화도 여러분 혹시 만약에 우리 안 보셨으면 한번 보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완전 현실 장기연애 커플이 그냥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미감이, 연출이, 구도가 그 영화 제 인생 영화 됐습니다. 연출이 미쳤고 연기가 미쳤어요. 아니 구교환이 종이를 뜯는 장면이 있는데 그냥 종이 한 장 뜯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성격이 잘 보이는 그런 연기. 그거 보고서 나 감격. 근데 그 영화 보는데 저 진솔 언니랑 같이 봤거든요. Nacho, 버터 오징어, popcorn, big size, two cokes, pretzel, hot dog, 두저쿠 이 정도를 가지고 둘이서 야무지게 그냥 먹으러 영화관에 갔다. 너무 행복했어요. 롬앤 한올 브로우카라 공삼 모던 베이지. 제가 얼마 전에 제 옛날 메이크업 영상을 보는데 화장을 너무 못하는 거예요. 진짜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이렇게 하면은 요렇고 이런 말을 하는 게 너무 꼴값인 거예요. 진짜. 또 나중에 되면은 내가 지금 이 말을 한 게 또 후회가 되고 부끄럽고 할 수 있지만 일단 진짜 그 화장은 아니었어요. 그게 조회수가 칠십삼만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제는 살짝 쪽팔린 수준. And 저 중국 어학연수 가잖아요. 아 맞아요. 저 다리 다치고 중국 어학연수 가려고 수술 포기했거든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숙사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기숙사 지냈는데 외국인이랑 같이 방을 써보고 싶은데 제발 내 룸메이트가 나랑 잘 맞았으면 좋겠다. 저는 사실 기숙사에 지내본 적이 없어서 기숙사에서 지내봤던 제 친구들이 기대하지 말라고 꿈 깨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이 설렘이 너무 좋은데 어떡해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예요. 공팔 라떼는 선임. 그리고 저 진짜 맹세합니다. 중국 가서 저 중남이랑 사귀게 되면 바로 커플 브이로그 찍어오겠습니다. 연애하러 중국 가냐고요? 진짜 저를 뭘로 보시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 날 뭘로 보고. <laughs> 연애하러 중국 가는 거 아닌데 중남이랑 만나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인 게 중국에도 살짝 인스타 같은 게 있어요. 샤오홍슈라는 건데 거기서 한번 중국어로 뚜쁨을 시작해볼까 말까 또 고민 중이기도 하고 영어도 늘고 싶어서 룸메이트는 영어를 할 줄 아는 외국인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고 미국 글로벌 인스타에서 또 이제 한번 쇼츠를 시작해볼까? 왜냐면 cause I'm not that kind of bad of English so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 왜냐면 요즘 진짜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 내가 스무 살이었다 이제 스물한 살이 됐잖아요. 저도 제가 스물한 살인 게 안 믿겨요. 여러분도 안 믿기죠? 진짜 신기하다. 나 지금 유튜브 사 년째야. 요즘 못해가지고 후회하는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어머, 이거 혹시 가루들 혹시 어머 <coughs> 그냥 해버리고 후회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중국어는 사실 일도 못해요. 제가 중국어 학원에 한 달 다니긴 했지만요. 제가 거기서 배운 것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 거기서 명품 브랜드 <laughs> 중국어로 읽는 법 배웠어요. 학원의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뭔가 제가 학습한 부분이 많이 없어서 병음을 보고 읽을 수 있거든요. 한자를 보고 읽지를 못해요. 근데 중국 가서 살 거면 한자를 보고 읽어야 될 거 아니야.
죽어야 되는 거지 뭐. 다이소에서 산 루나 쿨딧 메이킹 트임 아이라이너 공이 번트 브라운이랑 똑같은 제품 공사 warm salmon. 많은 분들이 저 쿨 톤 같다고 해주시는데 요즘 또 화장을 웜 톤으로 바꿨잖아요. 제가 웜 톤 했다가 쿨 톤 했다가 여쿨했다가 겨쿨했다가 봄웜했다가 가롬했다가 계속 바꾸는데 제 얼굴이 살짝 도화지 같은 느낌? 어떤 걸 해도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않고 어떤 걸 해도 그렇게 못생기지 않은 그런 느낌? 저는 퍼스널 컬러 받아본 적이 없어요. 협찬도 안 들어와. 이걸로 뒤트임을 해줄 건데 좀 과하게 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 과하게. 여기 조금 두껍게 되긴 했는데 괜찮아요. 왜냐면 아까 보여준 이 warm salmon 색상으로 저는 완전히 얘를 죽여버릴 거거든요. 이걸로 완전 블렌딩 열심히 해줄 거예요. 원래 있었던 선을 없애버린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괜찮죠? 괜찮죠? 똑같이 오른쪽도 해줄게요. 아, 저도 눈 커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근데 난 살짝 닮은 꼴이 폴 블랑코밖에 없어요. 폴 블랑코 닮았다는 댓글이 저번 영상에도 달랐어요. 어렸을 때 살찌기 전에는 김고은님 닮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는데. 아빠! 와봐!
예?
나 누구 닮았어? 그냥 진짜 누구 닮았어? 닮은 거.
모르겠어.
왜 옛날엔 김고은 닮았다며?
그건 옛날에.
<laughs> 지금은 안 닮았어?
어, 지금은 어, 많이 다르지.
샤갈! 저희 아빠 요즘 샤갈에 빠졌어요. 어떡해. 제가 저번에 제 영상 제목을 샤갈로 했거든요. 네?
왜냐 넌 너로서 예뻐. 그냥 누구 닮은 꼴.
늦었어. 샤갈! 근데 아빠 그거 보고 그때부터 맨날 샤갈! 샤갈. 아빠 고맨 사람. 제가 사위가 진짜 심하잖아요. 이젠 그냥 눈을 안 가려도 자동으로 되고 이렇게. 그래서 요즘 맨날 눈 모으기 운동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다시. 어, 된 것 같기도? 된 것 같기도? 어, 된 것 같은데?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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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엄마랑 아빠랑 거실에 싸운다. 엄마 아빠 싸워? 뽀뽀해! 이렇게 눈동자 밑에만 이렇게. 어머나, 애교살이 완전 동동해 보이냐? Almost done. 이제 뭘 해줄 거냐면 저는 쉐딩 한 번 더 해줄게요. 내 쉐딩 어디 갔니? 어디 갔니? 내 쉐딩 어디 갔냐고. 내가 못 참아 지금. 너 진짜 나 예민하게 만들래? 아, 여기 있네. 쏘리. <gasps> 블러셔를 깜빡했다. 블러셔가 없어서 블러셔도 여기 있는, 여기 밑에 있는 걸로 해줄 거예요. 왜 이렇게 블러셔가 과한 게 좋지? 블러셔가 과해야 좀 어려 보이는 느낌? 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제가 지금 화장을 하는 이유는 저는 다리 다쳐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맛있는 것도 못 먹기 때문에 틱톡이나 찍으려고요. 맞다! 여러분 저 이거 할 줄 알아요. 이거 찍는데 사십 분 걸렸어요. 머리 간지러워. 저는 머리 오 일 만에 감았어요. 왜냐면 나 다리를 다치고 나서 저 깁스를 풀면 안 돼가지고 씻을 수가 없었거든요. 드디어 오늘은 씻어도 된다 해서 오늘 머리를 감았습니다. 뭔가 살아있는 사람 같은 기분? 휠체어도 어제 와서 어제 전까지는 그냥 침대에 누워만 있었거든요. 방에서 화장실까지 막 사 분 걸리고 오 분 걸리고 그랬어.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화장도 하고 머리도 감고 휠체어도 있으니까 나 이제 좀 살아있는 기분? 그런 기분 느껴서 좀 이따 이 휠체어 타고서 나 아이스티 먹으러 갈 거예요. 페리페라 V shading 공일 내추럴 브라운. 나도 이제 어른이니까 말도 이렇게 할 거고 나 더 이상 애기 아니니까 나 완전 커리어 우먼이니까 다들 그렇게 알고 있어주면 고맙겠네요. 아, 그리고 이건 화장 꿀팁인데 여기 미간 있죠? 가끔씩 코 쉐딩 할 때 여기 완전 좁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눈이 더 작아 보이고 얼굴이 옆으로 더 퍼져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두께가 있게 콧대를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얘는 페리페라. 어, 너무 더러워서 안 보여. 뭐야 이거? 똥이야? 제가 또 한 개가 있어서. 어머, 얘도 더러운데? 왜 이래 진짜? 얘도 더러워요.
페리페라 블루밍 하이라이터 미니 공일 크리미 아이보리. 근데 이거 비매품이에요. 저는 이제 또 옛날에 페리페라 광고를 진행을 했어서 그때 받은 건데 이런 무펄 하이라이터 있죠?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무펄 하이라이터 있고 없고가 얼굴의 입체감에 차이를 진짜 많이 많이 주거든요. 팔자주름 무펄 하이라이터로 싹 죽여주고 턱끝도 주고 눈 밑에 세모나게 얼굴이 좀 더 볼륨이 있어 보인다는 지향. 저 완전 메이크업 유튜버 같잖아요, 여러분. 코 쉐딩이 좀 많이 진하고 별로 어 진하네? <laughs> 진짜 하이라이터까지 보이죠? 아우 이뻐. 브러쉬들은 대부분 다 다이소나 이제 올리브영 필리밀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어머나 미친 거 아니야? 아이라이너 그냥 아까 그 펜으로 대충 그냥 어머어머 시작할. 요즘 또 이렇게 완전 내려서 그리는 거에 푹 빠져. 어머 너무 길게 그렸네. 쌍수 너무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나 쌍테 붙이는 게 이제 너무 귀찮은 거야. 눈이 이뻐지고 싶다가 아니라 그냥 쌍테를 붙이는 게 너무 귀찮아요. 많은 분들이 너무 화려하다고 거의 다 썼네. 제가 지금 사놓은 속눈썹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은 쉽네요, 쉽네요, 쉽네요.
롤렉스, 롤렉스, 롤렉스. 하하하.
이 속눈썹 풀은 듀오 퀵셋 속눈썹 풀입니다. 어머 아니네? 저 이거 일본에서 산 거예요. 원래는 듀오 거 써요. 아 진짜 어디 있는 거야? 나 스트레스 받아. 내 속눈썹 집게 어딨냐고. 잠시만요. 저 원래 쓰던 건 아닌데 급하게 다른 거 가지고 와봤고요. 너무 화려하긴 한데 아 너무 배고파서 힘이 안 나요. 지금 말할 힘도 없어. 나 지금 이번 영상 너무 조용했던 거 아닌가 싶어. 썰이 풀 게 없으니까 좀 말을 안 하게 되고 점점 조용해진 느낌? 재미없었죠. 죄송해요. 이게 롬앤 글래스팅 멜팅 밤 공일 코코누드인데 사실 이것도 한국에서 산 게 아니라 민서가 사놓은 걸 제가 일본에서 그냥 세벼와가지고 교환을 했거든요. 제 틴트랑. 공일 코코누드라고 돼 있고 한국에도 있긴 한데 색이 같을지 모르겠어요. 일본 거라서. 이쁘죠 색깔? 어차피 뭐 밖에 나가서 할 거 아니니까 쉐딩 과감하게 이렇게 진하게 해도 돼요. 어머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앞에서 보면 훨씬 <laughs> 이쪽보다 이쪽이 얄쌍하긴 하죠. 어때요 여러분? 오늘 화장 진짜 잘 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아까 소개한 이 웰라쥬 앰플 말고도 이런 웰라쥬 수분 제품들을 아주 커여운 망그러진 곰 에디션으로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번 올영 이월 프로모션에 앰플 원 플러스 원 구성에 굿즈까지 포함되어 있는 데다가 역대급 할인을 한대요. 블루 백 앰플 두 개에다가 요 크림도 증정하고 너무 귀여운 이 투명한 파우치도 주는데 이월 한 달간 사십 퍼센트 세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월 첫 주 일 일부터 팔 일까지는 추가 할인이 더 들어가서 이만 구천삼백 원에 만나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당장 올영으로 달려가시고요. 이 망그러진 곰 콜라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만 get도 할 수 있고 지금 놓치면 못 구하니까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사실 저 오프숄더 입으려고 지금 브라끈도 여기에 있어요. 아무튼 저는 오늘 메이크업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에는 브이로그로 가져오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끝!